자, 이번 시간에는 콩나물밥 해보겠습니다. 콩나물밥 시험 시간은 삼십 분. 자, 요구사항 보면요. 첫 번째, 콩나물은 꼬리를 다듬고 소고기는 채 썰어 간장 양념하시오 라고 했는데, 이때 기억하실 게 간장 갖은 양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간장 양념이라고 해서 우리가 항상 간설파마 후깨참 이렇게 외우는데, 오늘은 설탕, 깨소금, 후추가 지급재료에 없습니다. 그래서 깨소금이나 뭐 설탕 같은 거, 후추 같은 게 들어갔을 때 실격 처리 당하기 때문에 꼭 오늘은 간장, 그 다음에 파, 마늘, 참기름 정도만 들어간다고 보세요. 자, 지급재료 쌀은 삼십 분 정도 불린 쌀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콩나물, 콩나물은, 어, 이렇게 일자 콩나물이 나올 수도 있고요. 또는 곱슬 콩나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험장에서는 어떤 게 나올지 모르니까 두 가지 다 연습을 해보시고요. 소고기, 대파, 마늘, 진간장, 참기름. 진간장이 오 밀리그램이면 한 작은술이에요. 이거 다 넣으시면 안 되세요. 오늘 감점을 받더라도 고-, 간장량은 조금 줄이셔야 되세요. 자, 이렇게 지급 재료를 화-, 확인하셨으면 먼저 재료를 세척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마늘 꼭지도 떼어 놓고요. 고기는 키친타올에 싸서 핏물 제거를 하고요. 저는 세척해 놓은 거니까 이렇게 옮겨 놓고요. 자, 쌀은 제가 씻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쌀을 세척을 해서 불려 놓겠습니다. 요때 쌀이 너무 바락바락 씻게 되면은 쌀이 뭉그러질 수 있기 때문에 살살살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만 세척을 해주세요. 자, 불려진 쌀이지만 혹시라도 덜 불려졌을까봐 다시 한번 불려서 감독들한테 자, 불리고 있는 것을 보여주셔야 되시고요. 맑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콩나물은 하나하나 정리하실 시간이 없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뭉탱이로 잡으신 다음에 꼬리를 완전히 다 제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뭉탱이로 잡아서 썩은 부분 있으면 제거해 주시고, 콩껍질 있으면 제거해 주시고, 콩머리를 제거하시면 안 되세요. 그럼 감점되세요. 콩나물을 이렇게 세척하셔서 물기를 제거하신 다음에 접시에 옮겨 놓으세요. 이렇게 정리하신 다음에 마늘 먼저 다져서 준비를 할게요. 마늘. 자, 도마 한번 정리해 주시고 손에 있는 대파 속대 제거해 주시고 가지런하게 놓으신 다음에 곱게 채를 썰어 주세요. 다져서 안쪽에 놔주세요. 자, 그 사이에 고기 핏물이 제거가 됐으면 고기 핏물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기름기가 만약에 있거나 하면은 얘네들 좀 정리해 주세요. 저는 기름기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길이는 길지 않아서 그냥 쓸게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포를 떠서 펼쳐서 책장뜨기처럼 나갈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조금 두들겨서 펴주, 결대로 썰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내가 고기를 써실 때는 손에서 힘을 뺀다 생각하시면서 살짝 당기듯이 썰어주시면 오늘 고기 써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세요. 자, 고기 옮겨놔 주시고요. 전량 다 쓰셔야 되세요. 도마 한번 세척해 주시고 저는 도마 한번 닦고 올게요. 자, 이렇게 체에 맞춰서 물기, 물기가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살짝만 놔둘게요. 자, 고기 양념 간장인데 한 작은술 말고요. 아주 조금만 쓸게요. 자, 간장 이분의 일 작은술, 파 마늘, 파 마늘 넣어주시고요. 참기름 넣어주시고요. 참기름 넣어주시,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주신다면 혹시라도 고기에 핏물이 있으면 다시 한번 정리해주세요. 이 핏물 때문에 밥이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젓가락이랑 계량 스푼 이용하셔서 털듯이 섞어주세요. 자, 물기가 빠진 쌀은 우리가 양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량을 하셔야 되세요. 자, 냄비에 물이 없고요. 계량컵에 자, 동량의 물을 쓰는데 콩나물이 많은 경우에는 한 큰술 정도 조금 줄이셔야 되세요. 그래서 비빔밥 하실 때는 동량의 물인데 오늘은 살짝만 줄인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쌀은 충분히 다 불려졌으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한 컵이 나왔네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저는 한 큰술 정도만 빼갖고 계량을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콩나물 자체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셔서 가스레인지가 살짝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스레인지 기울어진 면에 보시면 쌀을 조금 올려주셔야 되세요. 쌀이 전체적으로 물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자, 그 다음에 콩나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고기 넣어주세요. 콩나물 위에다가 살짝살짝 펼쳐서 놔주시면 되세요. 자, 불 켜시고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자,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요 사이에 주변 정리를 쭉 끝내 놓으셔야 되세요. 콩나물 밥을 지으실 때는요, 불이 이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 그냥 가만히만 놔두시면 가운데만 있거든요. 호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자, 약 이렇게 조금씩 위아래 좀 기다리셨다가 한 이십 초 정도 기다리셨다가 좌우를 바꿔주시면 얘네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에도 다시 옆에도. 그래서 처음에 센 불에서 호화 시간을 충분히 해주셔야지 밥이 충분히 익거든요. 저는 지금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지났는데 약간 끓으려고 해요. 그러면 불을 살짝만 줄여 놓으세요. 넘치기 전에. 자, 아직은 중강불이에요. 자, 이렇게 위치 한 번씩 바꿔주시면서, 자, 뚜껑이 덜썩덜썩 거리면 이 분에서 삼 분 사이일 거예요. 이때 이제 불을 조금 줄이시고요. 중약불에서 팔 분 정도 할게요. 자, 콩나물밥 같은 경우는 처음에 세척을 하시고선 쌀을 씻어서 불리는 모습을 꼭 보여주셔야 되세요. 자, 또 한번 위치 한번 바꿔줄게요. 요렇게 화구가 지금 딱 요만해요. 요만해서 한 일 분 정도, 이 분 정도를 왔다 갔다 좌우로 해주셔야 되고요. 요때 이제 완성 접시도 하나 준비해 놓겠습니다. 자, 콩나물밥 같은 경우는 밥을 하실 때 꼭 정해진 건 아닌데 불린 쌀에 동량의 물을 넣고 처음에 센 불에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하면 뚜껑이 덜썩덜썩 거리고요. 혹시 김이 새는 뚜껑이라면 이렇게 무거운 걸 좀 올려주셔야 되세요. 그러면 압이 생겨서 좀 밥이 잘 돼요. 그래서 뚜껑이 들썩들썩거리고 그랬을 때 이제 옆에 밥물이 조금 떨어지면 불을 중약불로 놓으시고선 한 번씩 위치를 바꿔주시면서 팔 분 정도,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익혀주셔야 되세요. 근데 꼭 칠 분이나 팔 분을 정확히 맞출 수는 없고요. 냄비 두께에 따라서 또는 화력에 따라서 콩나물의 수분에 따라서 밥이 최대한 물을 먹었는지에 따라서 이 물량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경을 쓰셔서 여기 밥이 물이 없어지면 따각따각 따각 소리가 나요. 요때 불을 조금 더 줄이시고 칠 분 정도는 익혀 주셔야 되세요. 밥이 다 된 후에 뜸 들이는 시간이 적어도 오 분 정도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 어 중간에 너무 빨리 밥을 해서 식혀 놓으시면 안 되시고요. 또는 뜸 들이는 시간이 적었을 때 쌀 안, 알알 안쪽에 심지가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 분 정도는 불을 끄고 뜸을 들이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어, 시간이 안 됐는데 어떨 때 막 밥에서 딱딱딱딱 소리가 나거나 탄 냄새가 날 때는요, 불을 한번 끄시면 안에 있던 수증기가 밑으로 뚝 떨어져요. 그러면 다시 한번 중간에 불을 켜셔서 중약불에서 일, 이 분 더 맞춰주셔야 되세요. 내가 밥물이 너무 많이 흘렀거나 이러면 호화될 때 필요한 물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불을 잠깐 끄면 안에 있던 수증기가 밑으로 떨어진 다음에 다시 불을 켜셔서 좀 일, 이 분 정도 있으시면 밥이 잘 돼요. 저는 한 이 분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자, 불을 조금 약하게 두고서 볼게요. 지금 딱딱딱딱 소리가 살짝살짝 나려고 해서 지금 불을 조금 줄였습니다. 혼자 있을 때는 이런 소리가 딱딱딱딱 소리가 들리는데 시험장 가시면 도마 소리랑 이런 것 때문에 하나도 안 들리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시간을 보시면서 확인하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밥 냄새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밥을 저한테 이렇게 냄새가 올 수 있게 해야지 밥이 탔는지 밥이 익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내 밥이 타도 내 자리에서는 냄새가 나지 않고요. 이게 수증기인지 아니면 타고 있는 건지 잘 모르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한테 갖고 오셔서, 근데 저희가 지금 마스크를 쓰고 하게 되면은 냄새를 못 맡을 때가 있어요. 이때는 마스크 살짝 내리신 다음에 이렇게 냄새를 맡아서 확인을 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살짝 열어서 밥이 잘 밑에가 안 눌렀는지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저는 밥이 누르지는 않았네요. 자, 살짝 털어주신 다음에 뜸 들이는 시간 있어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려 줄게요. 덮어주시고요. 적어도 오 분 정도는 뜸을 들이셔야 되고요. 내가 밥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밥알을 이렇게 으깼을 때 심지가 없어야 되세요. 심지가 없는 거 확인하시고요. 생쌀일 때 동량의 물을 넣되 물을 조금 줄이신 다음에 콩나물 올리고 고기 올리고 밥을 지셔야 되세요. 그래서 이거 따로 하시는 분들은 감점이 되거나 실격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콩나물 밥은 비빔밥하고 헷갈리시면 안 되세요. 시험장 도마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내 앞쪽에 젖은 행주 놔주시고요. 밥 올려주시고요. 그릇 옮겨주신 다음에 살살살살 털어서 준비를 할게요. 밥이 질지 않게, 색이 너무 나지 않게. 자, 얘는 콩나물밥 같은 경우는 간장이 밑에 내려가면 이렇게 조금 눌러붙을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해서 모든 밥 전량을 다 담아주셔야 되세요. 마르면 안 닦이기 때문에 조금 저렇게 덮어 놓으셔야지 말려갖고 닦으시면 안 되세요. 주걱에 물을 살짝 묻히신 다음에 모양을 조금 잡아주시는 게 훨씬 더 좋으세요. 모양을 살살살살 밥알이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않게, 나 콩나물 밥이에요 보일 수 있게, 고기는 내가 잘 썰린 게 좀 예쁜 것들이 위로 올라올 수 있게. 자, 저는 오늘 고기 길이 안 잘랐어요. 안 잘랐어도 짧아지니까요. 너무 짧지 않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 자, 콩나물 머리도 올라올 수 있게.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뜸은 조금 적게 들였지만 시험장에서는 최대한 오 분 이상 뜸을 들일 수 있도록 주의하셔야 되세요. 자, 여기서 콩나물밥 마무리하겠습니다.